자, 동백고1 1학기 기말고사 올림포스 기출 3강 3번 볼게. 자, 제목은 대학 졸업 이후 성장을 위한 자발적인 배움 실천이라는 글입니다. 자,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don't take personal responsibility, personal responsibility 했으니까 개인의 책임을 가져가지 않는데 그들 자신의 성장에 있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 대신 그들은 단순히 run the race, 그냥 경주를 합니다. Laid out for them, 그들에게 놓여진 어떤 경주를 그냥 하기만 한다라는 거야. 그들은 do well, 잘해, enough, 충분히 잘합니다. In school, 학교에서 to keep advancing, 이제 증진하다, 발전하다라는 느낌으로 계속 발전하기에 충분히 잘하고 있다. 발전할 정도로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아마도 그들은, 자, manage to 부정사는 가까스로 무언가를 해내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get a good job. 그래서 well run company, 잘 운영되는 회사에서 좋은 직업을 가지게 된다. 가까스로. 그것을 결국 해내고야 만다라는 거죠. 그럼 사실 뭐 좋은 거잖아. 그치? 잘하고 있는데 자, 이제 반전이 나옵니다. But so many, 많은 사람들이 think and act, 생각하고 행동해요. 자, as if 주어 동사, 마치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마치 그들의 배움의 여행이 대학에서 끝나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한다라는 거죠. 그들은 checked, 확인했습니다. 모든 박스들을 삶에서 that was laid out for them, 그들에게 <clears throat> 놓여졌던 삶에서 모든 그런 상자들을 다 확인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lack a roadmap describing the right ways to move forward and continue to grow. 자, 일단 로드맵이 부족하다. 길을 나아가는 지도가 없다라는 겁니다. 묘사, 설명을 해주는 올바른 길을 설명해주는 지도가 없다. 무슨 방식이냐면, 어떤 길이냐면 move forward, 앞으로 나아가고 성장하는 것을 계속하는 그런 옳은 길을 설명해주는 지도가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보통 우리나라는 12년 동안 학교를 다니잖아. 그치? 이제 초, 중, 고, 아이고, 초, 중, 고를 12년을 다닌단 말이지. 자, 12년을 다니면 딱 끝나면, 의무교육 끝나면 이제 대학교를 갈 건지 말 건지를 너네가 선택을 할 거야. 그치?
자, 근데 딱 그 상황이야. 대학교에서 끝난다고 설명했잖아. 삶에 놓여져 있던 모든 박스들을 다 체크를 했지. 즉 그들한테 주어졌던 과제나 의무나 이런 것들을 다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이제 뭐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지도가 없어. 그 전까지는 초등학교 가면 자, 이제 중학교로 가시오, 고등학교 가시오 이런 지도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대학을 딱 갔더니 이제 지도가 없는 거지. 자, in truth, 사실 that's the time when the journey really begins. 자, 그게 어떤 때냐면 여행이 진짜로 시작되는 그때이다. 그래서 관계부사 when이고요. The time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여행이란 learning journey가 되겠죠. 배움의 여행이겠죠. When school is finished, 학교가 끝났을 때 너의 성장은 becomes voluntary. 자, 중요한 단어 나왔습니다. 너의 성장은 자발적이다. 너가 선택하는 거라는 겁니다. Like healthy eating habits or regular exercise program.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프로그램과 같은, 즉 내가 건강하게 먹는 건 내가 실천해야 되는 부분이고, 즉 운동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자, 그런 거와 같은 you need to commit to it. 그런 애들은 너는 뭐 해야 되냐? commit, 헌신해야 된다. 그런 성장에. 그리고 너의 생각, 시간, 에너지를 성장에 헌신해야 된다. 두 개 같은 뜻입니다. 자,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그렇게 하지 않잖아. 자발적으로 하지 않잖아. 헌신하지 않잖아. 그러면 simply won't happen. 단순하게 말하면 일어나지 않아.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happen은 일형식 동사입니다. 우리 일형식 동사는 be pp를 쓸 수 없다는 거 확인 꼭 해야 됩니다. Won't be happened 안 돼요. 그리고 your life and career, 너의 삶과 경력은 be likely to 동사 할 것 같다. 멈출 것 같습니다. 발전하는 것을 그 결과. 즉 졸업 이후에, 아 미안, 대학 졸업 이후 성장을 위한 자발적인 배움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중간에 쌤이 대학에서 끝난다 했는데 대학까지는 가는 걸로 가자. 알겠지? 다시 대학까지는 가고 그 다음에 너의 배움이 이제 끝나면서 내가 갈피를 못 잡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때부터가 시작이니까 직접 자발적으로 헌신하면서 찾아봐야 된다는 게 이 글의 핵심입니다.